지금 보시면 여기가 방이거든요. 이 방 쓰는 자녀는 네 방 거실인 겁니다. <laughs> 자, 단층 기준으로 한 삼십팔 평 정도의 크기가 돼요. 어, 단층도 큰데 복층이다 보니까 거의 한, 어, 육십 평이 넘는 건너편의 아파트 단지에 사시는 분들보다. 안녕하세요, 내일하우징 전성우 부장입니다. 아, 오늘은 저번에 한번 제가 찾아뵀었던 그 현장이죠. 어, 옵션 엄청 많이 줬던, 아, 그 현장, 어, 복층 현장으로 해서 다시 한번 찾아왔어요. 어, 여기는 야당역 초역세권에 있는 현장이고요. 어, 도보로 한 일 분 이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어, 야당역과 운정 신도시 인프라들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어, 자세한 설명은 제가 더보기란에, 어, 주변 인프라나 다양하게 남겨놓을 테니까요. 어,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곳의 분양가는요, 원래 오억대 분양인데 저희 내일하우징 통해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어, 앞자리 사로에서 사억대로 진행해 볼 수 있는 타입이고요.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삼억 중반부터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보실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어, 복층 타입인데요. 방은 총 네 개고 거실이 두 개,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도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리고 요소 요소마다 어, 붙박이장이나 아니면 숨은 공간들도 잘 활용해 놓은 모습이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입구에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입구를 들어오시면은요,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드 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자, 좌측편을 보시면은 일괄 수동 스위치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은, 어, 상부 세 칸, 그리고 중간에 매립 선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부 세 칸, 그리고 아래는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중문을 지나서 보시면은요, 바로 좌측편에 이 번 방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편에는 일 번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에는 메인 욕실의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건너편에, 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복도를 따라 쭉 오시게 되면은, 어, 좌측편을 보시면은 좌측편에, 어, 주방의 모습이 보입니다. 어, 주방이 굉장히 크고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안방이 보입니다. 거기서 이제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거실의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거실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우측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측에 컨트롤 패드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소파 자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사실은 이쪽 편이 아트 월 면이기는 해요. 근데 폭이 둘 다 넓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아트 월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반대편을 아트 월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요. 어, 저는 어느 쪽도 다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지금 등 없이 깔끔하게 라인 조명과 그리고 매립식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뒤로, 어, 거실창이 보이는데요. 거실창 기준으로 한 사 점 육 미터의 아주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설명드렸던 이 아트월이나 반대 소파 자리면 같은 경우에 폭은 삼 점 육 미터로 어, 굉장히 큰 거실로 되어 있으니까 전혀 신경 안 쓰시고 소파는 편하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주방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지금 주방인데요. 자, 주방 지금 좌측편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있는데요. 지금은 비어 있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까지 다 되는 그 제품으로 해서 저희가 넣어 드릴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어, 수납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가 거의 층고가 이 점 칠 미터거든요. 이 점 칠 미터면 일반적인 그 빌라의 층고에 비해서 거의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는 높다고 보시면 돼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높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어, 지금 보시면은 이 주방에 어, 환기창도 나 있는 모습이라서 환기하실 때도 전혀 문제는 없으십니다. 지금 사각 싱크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위목 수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삼 구 인덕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상단에 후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에 있는, 어, 다용도실, 즉 세탁실의 모습입니다. 어, 세탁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이가 좀 넓어요. 지금 보일러실도 같이 돼 있고, 어, 여기에 워시타워 같은 거 세우셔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시타워 또한 저희가 지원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요. 워시타워 놓고도 나머지 이제 장 짜갖고서 이용하시기에도 좋은 아주 공간이 넉넉한 그런 다용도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본의 아니게 마지막으로 소개를 하게 됐는데요. 아, 지금 아일랜드 식탁 엄청 큽니다. 이건 최후의 만찬하는 그 식탁 같아요. 어, 여덟 명 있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큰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은, 어, 지금 아래쪽으로 잠깐 보시면은 지금, 어, 아일랜드 하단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럼 다음에 안방 한번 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아, 지금 우측으로 보시면은, 어, 넓은 전창, 지금 커튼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개방감이 엄청 좋아 보이는 전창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폭이 한 삼 점 육 미터의 폭으로 굉장히 넓은 안방이고요. 어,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디피가 되어 있는, 어, 지금 침대를 보시면 퀸 사이즈 정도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킹 사이즈를 두셔도 전혀 부담 없는, 어, 그런 큰 안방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방들 모두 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부부욕실 쪽으로 이렇게 오시다 보면은요, 자, 드레스룸이 아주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어, 화장대랑 그리고 선반까지 있다 보니까 드레스룸 공간도 뭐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이게 워낙 고가 높다 보니까 옷이나 이런 것들 수납 굉장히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좌측 보시면은 부부 욕실의 모습입니다.
아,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여기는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샤워까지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변기 위로 선반이 있고 그 위에 이제 수납장이 있고요. 자, 그럼 다음 일 번 방, 이 번 방 보여드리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방의 모습입니다. 아, 일 번 방 같은 경우는 전창 기준으로 삼 점 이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옆에 액자 있는 면으로 해서는 어, 이 점 칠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어, 창고용으로 잔짐 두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자, 간단하게 보시면, 어, 완전 넓진 않지만 그래도 계단 아래쪽을 지금 활용한 모습이고요. 자, 다음 이 번 방의 모습입니다. 아, 이 번 방이 일 번 방보다 방이 더 큽니다. 제가 원래는 여기를 일 번 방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좀 잘못 설명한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전방이 이 번이고 여기가 일 번 방이 맞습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정사각형 방이에요. 지금 전창 기준으로 해서 삼 점 이 미터의 폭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 벽면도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정사각형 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공간 활용을 정말 잘 해놨는데요. 지금 이쪽 보시면 시스템장이 되어 있는 드레스룸, 아니 옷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옷장의 모습이 보이고요. 자, 메인 욕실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지금 샤워 파티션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세면대가 보여지고 있고요. 세면대 위로 선반, 그리고 그 위에 수납장의 모습이고요. 어, 변기도 고급스러운, 어, 치마형 변기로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복층 보실 때 또 이제 계단을 안 볼 수가 없는데요. 막 쿵쿵거리고 시끄러운 계단이 아니고 여기는 제대로 잘 설계가 되어 있어서, 어, 조용한 계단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층 보도록 가볼게요. 자, 이 층 거실 모습입니다. 와, 정말 좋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방이거든요. 이 방 쓰는 자녀는 네 방 거실인 겁니다. <laughs> 자, 이쪽 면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이쪽 면이 사 점 오 미터의 폭을 갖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측편으로 아주 개방감 넘치는 큰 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폭이 무려 사 점 팔 미터나 됩니다. 운동장 거실이라고 하는 거는 딱 이런 거 갖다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어, 자, 이쪽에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 층 방인데요. 자, 이 층 방 같은 경우도 지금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미터로 해서 정사각형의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이 점 이 미터가 넘는 층고로 되어 있다 보니까 층고는 충분히 높은 걸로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방도 그렇고 거실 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활용을 하셔도 되고, 조금 비용 들여서, 어, 지금 문 정도는 설치하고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욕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지금 이 공간에다가 욕조 설치도 가능하시고, 아니면은 샤워 파티션이나 부스도 설치가 가능할 정도의 크기인데요. 어, 뭐 그냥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쪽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서, 어, 습하지 않게, 예, 잘 관리하시기 편하게끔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어, 수납장 그리고 선반, 세면대, 변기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테라스 같은 경우는 이 복층 사시는 분들은 테라스 때문에 사시는 경우가 진짜 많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 이게 막 한 번에 큰 넓이는 아니지만 약간 공간이 나눠져 있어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쪽에는 어, 조그만한 그런 그 창고용으로 쓸 수 있는 이동형 창고 같은 거 두셔서 짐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반대편 같은 경우는 공간이 좀 그래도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캠핑용품 같은 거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어, 캐노피 같은 거 설치를 하셔가지고 어, 가족들끼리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이게 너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그런 테라스보다는 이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외부에서 보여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가족들끼리 좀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다시 일 층 내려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우, 넓은 집 소개하느냐고 너무 지쳐서. 자, 오늘 집 어떠셨나요? 어, 굉장히 저는 좋았습니다. 사실 제가 십 년이라는 이 분양 및 부동산 쪽 이제 근속을 하다가 어, 복층 금액대들이 좀 다양하게들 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요 정도 크기에, 요 정도 인프라에, 그리고 요 정도 인테리어, 그리고 요 정도 옵션을 다 받으면서 어, 사억대로 분양을 받으신다면 저는 굉장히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게 건너편에 아파트 단지에 사시는 분들보다 어, 야당역 인프라를 이용하시는 위치가 훨씬 더 좋습니다. 바로 일 분 거리 내에 있는 야당역 브릿지만 건너면 병원, 그리고 뭐 맛집들, 그리고 뭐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이용하시기가 너무 좋은 위치에 되어 있어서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육십 평 넘는 복층 매물 소개 이제 진짜로 마치고요. 저는 앞으로 더 많은 매물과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